네, 그래서 엘지 디스플레이의 지금 떨어지는 주가, 이 떨어지는 칼날을 받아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그 답은 바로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로쓰리서치 이재모입니다. 어, 저희 그로쓰리서치에서는 직접 발로 뛴 기업 탐방에 대한 정보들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그로쓰리서치 홈페이지 또는 텔레그램 채널에 들어오시면 어, 누구나 어, 저희의 탐방 보고서를 비롯한 다양한 콘텐츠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저희의 보고서를 읽어봐 주시길 바라겠고요. 아울러 저희가 멤버십 서비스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로쓰리서치 멤버십을 구독해 주시면은 어, 저희의 탐방 보고서를 더 많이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진짜 돈이 되는 정보들, 네, 그런 정보들도 저희가 정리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어, 그런 것들 어, 투자에 잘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어, 최근에 주가가 많이 급락을 하고 있는 엘지 디스플레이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과연 엘지 디스플레이가 지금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데 이 떨어지는 칼날을 받아야 될 것인지, 이거에 대한 투자 의견, 그리고 지금 엘지 디스플레이가 왜 주가가 지금 떨어지고 있는지 그런 것들 좀 면밀하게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엘지 디스플레이가 십이월 십구일자로 네, 주가가 만 구백사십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오십이 주 신저가를 기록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연간 고점은 만 칠천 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고점 대비해도 어, 꽤나 많이 빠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엘지 디스플레이가 지금 실적이 좋지 않기 때문에 주가가 빠지는 것들 어느 정도 이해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많이 빠진다 이런 느낌이 있을 거고요. 최근 이 거래일 정도 이렇게 주가가 빠지는 이유들, 어, 공시를 한 번씩 검색해 보시는 분들은 다들 아실 겁니다. 엘지 디스플레이가 유상증자를 한다라는 이 공시 때문에 주가가 빠졌는데 그 내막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엘지 디스플레이는 십이월 십팔일자로 유상증자 결정 공시를 합니다. 주주 배정 후에 실권주를 일반 공모하겠다. 그러니까 기존에 가지고 있는 일부 주주에게 먼저 배정을 하고 나머지 실권주는 일반 공모를 통해 가지고 증자를 하고 그 다음에 자금을 조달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한 겁니다. 그래서 그 운영 어떤 자금 조달하는 규모를 보니까 대략 일조 구천구백칠십팔억 규모로 계획을 잡았고, 구체적으로는 시설자금에 대략 한 사천억 이상, 그리고 운영자금에 한 오천억 이상, 채무 상환에 한 삼천구백억 정도를 쓰겠다라고 이렇게 좀 명시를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유상증자 했을 때 이 자금 조달 목적도 꼼꼼하게 살펴보시는 그런 노력이 필요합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많은 힌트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일단은 엘지디스플레이도 일조 삼천억 이상 자금을 조달하는데, 이렇게 세부적으로는 세 가지의 항목을 두고 자금을 조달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끔 이제 이 유상증자가 호재인가 어, 악재인가 어, 굉장히 헷갈려 하시는 분도 계세요. 이론상 봤을 때는 유상증자라고 하는 것들은 악재가 맞습니다. 어, 그래서 늘 주식시장에 발행되어 있는 주식수가 있을 건데, 주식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보통 이제 희석화라고 해가지고요, 예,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 한 주의 가치가 떨어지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건 이런 것들입니다. 요 예정 발행가액. 어, 그러니까 유상증자 한 주당 얼마에 발행을 할 거냐 요건데, 보통 이거를 할인율이라고 많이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할인율이 보니까 대략 한 종가 기준으로 이십 퍼센트 정도 떨어진 가격에 할인을 하는 거죠. 그러면 예를 들어 기존에 뭐 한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에 한 주 사신 분들이 있을 건데, 새롭게 누군가는 한 주를 신주 발행을 한다고 해서 구천오백 원에 주는 겁니다. 그러면 기존에 시장에서 만 삼천 원, 만 이천 원에 사셨던 분들은 당연히 똑같은 주식 한 주를 구천 원에 누군가에게 발행을 하니까 기분이 안 좋을 수밖에 없죠. 예, 그래서 악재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여튼 동사는 이런 식으로 구천오백오십 원 정도 할인해가지고 주식을, 어, 발행을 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보통 유상증자는 이렇게 할인을 해서 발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일단 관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중요한 거, 진짜 중요한 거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유상증자가 악재인 것도 알겠고, 한 주에 얼마에 발행하는지도 알겠고, 자금을 얼마 조달할 건지 이것도 알겠는데, 그래서 주가가 지금 빠진 것까지도 이해가 됐는데, 이 지금 떨어지는 칼날을 내가 받아야 되는 거냐 말아야 되는 거냐, 이거는 아주 근본적으로 이 회사가 결국 이 자금을 조달해서 이 돈을 가지고 다시 사업을 할 건데, 과연 이게 회생 또 성공 가능한 아이템을 가지고 사업을 하는 거냐, 이거를 봐야 되는 겁니다. 엘지디스플레이가 지금 이렇게 자금을 조달하는 아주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제가 이제 오엘이디 관련된 종목들을 여러 차례 말씀드렸으니까 저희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약간의 힌트도 얻으셨을 거예요. 제가 얼마 전 올려드렸던 영상에서도 중국의 비오이 어, 팔 세대 오엘이디 투자가 이루어진다. 근데 투자 규모로 보니까 무려 십일조 투자를 한다더라. 이 금액이 되게 놀라운 숫자죠. 왜냐? 삼성 디스플레이가 올해 사월 발표했을 때 사 점 일조였거든요. 그러니까 일 등 기업보다 무려 세 배 이상 되는 금액을 투자하겠다라고 발표했기 때문에 투자 금액이 꽤 크네라고 해서 시장에서는 좀 놀란 거고요. 두 번째 놀란 건 뭐냐면 이 중소형 오엘이디 시장에서 삼성 디스플레이 다음으로 가는 게 바로 엘지 디스플레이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위 업체가 아닌 삼 위 업체가 먼저 팔 세대 오엘이디 투자를 하겠다라고 발표했으니 그러면 엘지 디스플레이가 이제 밀리게 되는 거 아니냐, 이 우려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중국 비오이 투자 소식이 나온 이후에 아마도 그러면 조만간 엘지 쪽에서도 투자를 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추정했던 거고요. 결국 요 자금 조달의 가장 근본적인 목적은 요 오엘이디, 특히 팔 세대 투자를 위한 자금 조달이 아니냐, 이렇게 예측을 해보는 건데, 한 가지 제가 이렇게 봤을 때는 물음표가 달리는 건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큰 물음표가 달리는데 뭐냐면 이 팔 세대 오엘이디를 투자하기 위해서는 자금이 대략 최소한 제가 볼 때는 삼에서 사조 이상의 자금이 필요하단 말입니다. 근데 지금 이 정도 가지고 과연 투자할 수 있을까? 그리고 요 금액도 아까 일부 부채 상환하고 운영자금이 있었기 때문에 온전하게 미래 사업을 위한 투자 쪽으로 갈 수 있는 금액이 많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너무 지금 규모가 작다는 거죠. 물론 다른 쪽에서 조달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가령 기존의 엘시디 사업 같은 거 이제 매각을 해가지고 매각 대금이 들어오겠죠. 이런 걸 다 합쳐가지고 최소한 삼에서 사조 이상의 자금을 삼성 디스플레이만큼 아니더라도 투자가 지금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땐 그런 부분이 분명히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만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아니고 엘지 디스플레이가 이 신규 사업을 위해서 어떻게 움직이고 있나 요거를 먼저 체크해 주는 게 사실 관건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야 지금 이 떨어지는 칼날을 받을 것이냐 말 것이냐 답이 나온다는 겁니다. 일단 주가 흐름 다시 보겠습니다.
오늘 촬영일 기준 십이월 십구일 화요일인데요. 여튼 저점은 만 구백사십 원까지 갔지만 종가는 대략 만 천팔백삼십 원, 바닥을 한번 잡아주는 모습은 분명히 나옵니다. 근데 지금 확실히 바닥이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아까 예정 발행가액을 한번 보세요. 구천오백오십 원입니다. 혹여라도 구천오백오십 원보다 밑으로 떨어진다. 그때는 제가 볼 때 유상증자 참여할 게 아니고 시장에서 주식을 사는 게 더 나을 겁니다. 반면에 지금 가격대는 살짝 애매하긴 해도 지금도 그렇게까지 비싸다? 어, 그렇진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만원대 초반까지 밀려있는 상황에서는 사면은 단기 반등 정도는 충분히 가능할 수 있습니다. 예. 엘지디스플레이가 저력이 없는 기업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지금 다른 모멘텀이 또 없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 약간 경기 사이클상 실적이 꺾여 내려온 시기이긴 하지만 어, 원래 잘했던 대형 오엘이디 이런 쪽을 하게 되면 또 살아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정도 가격대에서는 그래도 투자자 관점에서는 어, 투자해볼 만한 가격대라는 거죠. 그래서 어제는 사실 아니었습니다. 예, 어제 정, 전일 종가는 애매한 가격이었고 오늘은 확연하게 반등 시그널도 적기 때문에 최소한 만원 초반대 또는 뭐 만천 원 중반대 이 정도 가격대에서는 분할 매수 관점에서는 일부 물량을 좀 받아도 관계는 없겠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결국 중소형 오엘이디, 대형 오엘이디 잘 돼서 이 주가가 다시 이렇게 회복을 하면서 올해 고점이었던 만 칠천 원대 갈 수 있는 여력을 만드는 게 제일 베스트죠. 그래서 지금 엘지디스플레이를 투자하시는 분들, 떨어지는 칼날을 받으시려고 하는 분들은 그런 전략을 잡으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